십오 번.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복소수 z가 존재하도록 하는 모든 실수 k의 값의 곱은? 복소수 z, 얘는 a 플러스 비아이로 쓸 수 있지. 이때 에이비는 실수일 거고. 자, 그러면 가에서 z바랑 마이너스 z가 같다라고 했으니까 a 마이너스 비아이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비아이가 같은 거지. 자, 마이너스 bi 마이너스 bi 영 될 거고 이에이가 영이니까 a는 영이야. 자, 그러면 z는 bi 이런 꼴인 거지. 얘를 나에 대입해서 식을 정리를 좀 해보자. 그러면 z제곱, 비아이의 제곱이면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 마이너스 사 곱하기 z, z는 bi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이 케이 마이너스 팔이 영이야. 자, 여기에서 마이너스 b제곱이 실수니까 얘를 여기에다 이렇게 같이 묶어서 정리를 좀 하자. 그럼 마이너스 b제곱을 여기에 이렇게 마이너스 b제곱은 영 이렇게 쓸 수 있을 거고, 자, 그러면 이게 영이 되기 위해서는 실수 부분도 영이 돼야 되고 허수 부분도 영이 돼야 되지. 그럼 허수 부분에서는 b가 영이거나 또는 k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 마이너스 사가 일단 영이어야 되지, 그치? 그럼 허수 부분이 영이 되는 거니까. 여기는 인수분해 해주면 일 마이너스 사에서 k는 마이너스 일 또는 사 또는 b가 영이어야 되는 거야. 그러면 이 세 가지 경우로 나누어서 여기 실수 부분이 영이 되는 경우 한번 생각해 볼 건데, 자, 먼저 첫 번째 b가 영일 때, 그럼 허수 부분, 자, 아, 실수 부분 여기에다 영, b 대신에 영 대입해주면 k제곱 플러스 이 케이 마이너스 팔이 영이지, 그치? 자, k의 값에 곱을 구하는 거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해서 마이너스 팔 바로 해도 되고, 자, 근데 이제 이럴 때 주의해야 되는 건 뭐냐면 방금처럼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해서 곱이 마이너스 팔이야 이렇게 하려고 하면 문제에서 실수 k라고 했기 때문에 반드시 얘가 실근을 가지는지부터 확인을 해야 되는 거야. 그러니까 판별식 같은 걸 써서 어, 판별식이 영보다 크네, 그러면 얘가 실근 가지니까 곱은 마이너스 팔이겠다, 이렇게 이제 꼭 체크를 해야 돼. 자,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인수분해도 간단하니까 인수분해해서 생각해도 되는 거고, 여기 마이너스 이에서 k는 이 또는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는 거야. 자, 그 다음 두 번째, 이번에는 k가 마이너스 일일 때.
그럼 마이너스 일 대입해주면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팔, 마이너스 b제곱이 영이지. 그럼 b제곱이 마이너스 구가 되는 거잖아. 자, b제곱, b가 실수인데 이렇게 될 수 없다, 그치? 그래서 이 경우는 안 돼. 그러니까 k가 마이너스 일이면 안 된다라는 거지. 자, 그 다음 k가 사일 때 사 대입해주면 십육 플러스 팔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b제곱이 영이고 b제곱이 십육이지. 그러면 b는 뿔마 사, 어, 사가 되는 거야. 자, 이 말은 실수 b 지금 존재했으니까 k는 사일 때는 성립한다라는 거지. 따라서 모든 실수 k 이 마이너스 사, 사의 곱. 그러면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 곱하기 사는 마이너스 삼십이.